오늘은 8월 5일 사사기 1장 22절부터 36절입니다. 영적 위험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안일하게 생각하는 데부터 영적 위험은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고 아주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 사람이 삼지 않는 순간 우리에게는 영적인 위험이 다가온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다지파, 맨 처음 유다지파가 첫 출발은 좋았지만 나중에는 애매한 순종으로 바뀌죠. 불완전한 순종으로. 자꾸 하나님 말씀을 빼든지 자기 생각을 더하든지. 유다지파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지파가 다 그렇게 불완전한 순종을 함으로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그 영적인 안일함 때문에 큰 위기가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먼저 22절을 보니까 요셉 가문이 나와요. 요셉이 베델로 치려고 올라가는데 그냥 하나님만 믿고 올라가면 되는데 이 말씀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요? 요셉 가문에서 정탐꾼을 보내요. 정탐꾼을 보냈더니 어떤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자, 우리가 너희를 선대하겠다. 그러니까 입구가 어디냐? 그때 그 사람이 가르쳐줘요. 저희가 입구다. 그래서 그 입구로 들어가서 요셉 가문의 사람들이 베델을 다 점령해버립니다. 점령한 다음에 약속한 게 있으니까 아까 그 말씀했던 그 사람을 선대해주면서 놓아줘요. 놓아줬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자, 26절 볼게요. 25절부터 읽어볼게요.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르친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보내매, 놓아줬죠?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더라. 그 살아남은 그 선대를 받은 그 사람이 도망을 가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녹아들어서 그들의 문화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도망을 가서 헷사람 땅까지 도망을 가서 거기에서 이 사람이 성읍을 져요. 그럼 거기서 살아. 자기들의 문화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살아. 거기 도시 이름을 졌는데 루스라고 진 거예요. 근데 루스가 오늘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도시가 된 거죠. 이 사람이 혼자 조용히 산 게 아니라 성읍을 건설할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여 하나님의 땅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점령되지 못한 땅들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여전히 이방 문화를 고수하며 살아남는 그리고 살아가는 그런 일들이 생겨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대로 그냥 내 멋대로 해석을 하면 이런 결과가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또 27절부터 쭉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계속 똑같은 얘기예요.
이번에 27절에 므낫세 지파 얘기가 나와요. 자, 베스안, 그리고 돌, 그리고 아블르암, 므깃도, 이 주민들을 다 점령했는데 뭐예요? 맨 마지막에 뭐라고 썼냐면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했다. 못 쫓아냈어. 자, 왜냐하면 가나안 족속이 결심을 한 거예요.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그 가나안 족속들이 어떻게 결심하면 우리는 우리 문화를 고수할 거야. 이 땅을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각오를 다진 거죠. 그랬더니 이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이 그래? 그래? 하고 놔둔 거야 그냥. 자, 무슨 일이에요? 가나안 사람들은 우리 문화를 고수할 거야 라고 결단을 했고요. 므낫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다 쫓아내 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할 의지가 이 가나안 사람들보다도 약했기 때문에 놔둔 거야 그냥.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의지가 이렇게 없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 사람들은 그냥 거기서 산 거야. 그리고 또 뭐라고 했어요? 28절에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 가나안 족속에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었더라. 왜 안 쫓아내느냐? 노역을 시키려고, 노예로 삼으려고. 즉 경제적 이익이 크거든요. 이 사람들이 노예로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경제적 이익과 딱 비교를 했을 때 경제적 이익이 더 커 보인 거예요. 므낫세 지파에게는. 다 안 쫓아내고 노예로 삼았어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면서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이냐, 경제적 이익을 취할 것이냐 늘 고민에 빠져 있어요. 그걸 고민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을 당연히 선택을 해야죠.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는 순간 말씀은 무너지고 영적인 안일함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반은, 신앙적 기반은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29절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게셀은 어떤 곳이냐면 군사 요충지입니다. 팔레스타인이라는 그 땅덩어리를 보았을 때 동서남북이 만나는 교차 지점이 어디냐? 게셀이에요. 아주 중요한 곳인데 이 게셀도요. 게셀에 있는 지방 있는 사람 다 쫓아내야 되는데 안 쫓아내. 똑같은 이유 때문에 그래요. 경제적 이익 때문에. 또 30절 보니까 스불론이 나와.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해 노역하더라. 이 사람들 똑같이 노예로 삼아서 노역을 시킨 거예요. 경제적 이익을 계속 앞둔 거죠.
31절을 보니까 이번에는 아셀 지파가 나오는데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는 더욱더 심각합니다. 자, 읽어볼게요. 자세히. 31절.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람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32절을 보면 잘 보시면 아셀 족속이 쫓아내지 못했거든요. 그 가나안 사람들을. 그런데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아셀 지파 같은 경우는 쫓아내고 뭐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예로 삼다 이게 아니라 쫓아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더욱더 강성하고 아셀 지파는 작은 거야. 그러니까 그들 사이에 삐죽고 들어가서 그냥 마치 침입자가 몰래 숨어 들어간 것처럼 거기서 몰래 거주하고 살고 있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게 아셀 지파가. 하나님의 은혜로 쫓아낼 수 있는데 못 쫓아낸 거야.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안 도와준 거죠. 이런 일이 벌어져요. 납달리도 똑같아요. 33절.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똑같은 표현이에요. 그 땅에 그냥 몰래 들어가 거주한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쭈그러들기 시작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죠. 이 세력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34절을 보니까 더 심각해. 자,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했다. 오히려 단이 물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 점령한다고 했는데 이들이 자꾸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끊기는 거예요. 끊기니까 어떻게 해요? 몰려나. 오히려 단은 패배했어요. 점령을 못했어. 나중에 요셉 지파를 하나님 복을 주셔서 강성해지니까 요셉 지파가 와서 도와줌으로 말미암아 그 땅을 점령하게 되죠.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자꾸 무언가를 더하는 순간 그건 순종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투영하는 거죠. 내 마음대로 사는 거죠. 그러는 순간 하나님의 도움은 끊겨요. 여러분의 인생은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